안녕하세요. 다음타켓TV입니다. 저는 몰바의 동물의 숲 닌텐도를 데려왔는데요. 제가 제작대가 필요해요. 그래서 제작대를 만들고 나서 집을 보여드릴게요. 요거 일단 나무 다 캐고 편집. 저 이제 만들 수 있어요. 너무 좋아요. 이제 그럼 만들어 가볼게요. 고고싱. 이 리폼도 다 했으니까 이제 뚱뚱 하겠죠? 아, 진짜 좋다. 마일리 섬을 가고 싶은데 못 가니까. 아, 200 될까요? 아, 왠지 안 될 것 같은데. 아, 진짜 아깝다. 이거 뭐야? 어? 잠깐만. 아, 싫은데. 목재를 10개 구하라고. 오케이, 내가 한 방에 구해진다. 이제 됐어요. 목재는 안 됐고요. 어떤 게 됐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. 일단 팔러 가봅시다. 팔고 싶어. 잘 팔아볼게. 나이스. 자, 5천만 넘으면 되는데. 너무 좋아요. 뿡뿡.